찍어줘 그래.
38%밖에 없네.
그러니까
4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.
아, 스위스 진짜 너무 멋있다.
비 오는 날 와가지고.
아, 아까 저 멋진 저 풍경을 찍고 싶었는데 놓쳤네.
피카워 피피피 피카워.
무슨 발음이지?
태지 피카오 피피피만 하고 있어.
무슨 발음이야, 태지야? 어느 나라 말이야?
피카오 피피피.
독일어인가? 피카츄어인가? 와, 아직도 저기 눈이 그대로 쌓여있어. 안 녹았어. 저기도.
우와.
우와, 얘들아.
뭐야? 왜 눈이 저기 있네?
제발.
그치, 엄마.
우와. 진짜 안 찍힌다, 사진으로.
안 찍혀? 아휴.
얘를 내려볼까? 아, 안 돼.
너무 가까이 있어. 야, 나 너무 추워, 추워.
아, 정말 안타깝다, 안타까워. 안타깝다. 카메라에 너라도 많이 담아줘.
그래, 다시 카메라 보고 좀.